쉣, 이거 뺏긴 거 아니야? 이걸 자르반한테 뺏기다니. <laughs> 강타가 있었다고요? <laughs> 아, 근데 왜 아까부터 키가 좀 안 먹지? 아, 잠깐만, 이거 클릭하면 안 돼. 사이퍼즈, 사이퍼즈는 로딩할 때 클릭하면 프로그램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응답 없으면 떠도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좀 치명타 좀 떠라. Thank you. 아니, 저는 이, 이 이펙트 품질 이거 있잖아요. 이 게임이 참 이제 이상한 게 손해를 안 보려면요, 게임을 구리게 해야 돼. 아, 아깝다. 데미지가 어찌나 약한지 스탠딩으로 서 있는 애한테 천팔백! 이게 궁극기입니까? 공성류탄이지? 아, 레나 세다. 아, 그렇지. 그렇, 이거 <laughs> 왜, 왜 로봇처럼 싸우지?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냥 하단 판정 없으면 어때? 많이 쓰면 이득이잖아. 약간 좀비 같은데? 입에 넣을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 어, 이빨로 물려고 이렇게 그, 아, 하는 거 아니야, 그죠? <laughs> 웨슬리 지뢰 범위 상향. 죽어도 롤백은 하기 싫다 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지뢰 범위가 백십, 이백십이었는데 이백십이었다가 백팔십으로 너프를 먹여요. 동시에 반응 속도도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육 초로 하향을 때립니다. 그 막발장전이 없어지면서 그 이후에 이제 그렇게 크게 decoy를 하면서 그 이후에는 대부분 그냥 다 하향이에요. 패치 노트가 전부 하향이에요. 그러다가 요 근래 이제 조금 조금씩 뭔가를 돌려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decoy 이후에 지뢰가 하향을 세 번 먹는데 한 번은 한 번이 아니 세 번이 아니구나, 두 번이다, 두 번. 왜냐면 한 번 한 방에 두 개가 날아가거든요. 한 방에 팔다리가 날아가요. 한 방에 범위랑 그 반응 속도랑 둘 다 날아가요. 한 방에. 영 점 오 초가 영 점 육 초가 되고 이 이백십짜리 범위가 백팔십으로 줄어듭니다. 반응 속도는 그죠? 반응 속도 이십 퍼센트 하향 먹었고 범위도 십오 퍼센트가량 하향 먹어요. 그 다음에 야, 이거는 사람이 쓰는 스킬이 아닌데? 라고 생각했는지 반응 속도를 영 점 영오 초 돌려줍니다. <laughs> 그리고 S unique의, 어, 장갑에 지뢰, 지뢰 범위를 넣어주죠. 조삼모사죠. 근데 사실 조삼모사도 아니에요. 예, 롤백도 아니고 그냥 보다 적습니다. 백팔십에 십 퍼센트 해봐야 십팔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한 백구십팔이죠. 그렇게 되면은 원래 범위가 이백십이었는데 어쨌든 하향이에요. 근데 이번 패치가 들어오면은 <laughs> 이번, 이번 패치는 십오를 올려주는데 범위 십오를 올려주는데 이게 얼마나, 얼마의 수치냐면 이백십에서 백팔십으로 하향할 때 절반이에요.
반토막만 돌려줬어. 마치 지뢰가 영 점 오 초가 영 점 육 초가 되고 그게 영 점 오오 초가 되듯이 딱 절반만 <laughs> 돌려줬습니다. 어떻게, 어떻게든 다, 다, 다 돌려주기는 싫은 모양이에요. 아, 그러면 뭐 포지션 버프 바뀌고 뭐 어쩌고저쩌고 전제 어쩌고저쩌고. 사이퍼즈는 왜 이렇게 큰 변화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얘네는 메타를 바꾸려면은 캐릭터를 조지는데 결국에 사이퍼즈가 뭔가 변화를 크게 주려면은 이 특성을 엄청 뭐 엄청 세게 줘야 되거든요. 체력 이십 퍼센트, 인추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런 거 이런 게 아니고 인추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로 깐 다음에 체력을 두 배로 늘려야 돼. 그래서 캐릭터를 이상한 걸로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그렇게 이 그렇게 해야 좀 이제 뭐랄까 이제 캐릭터를, 그러니까 메타의 사기적인 캐릭터를 이제 죽여가지고 못 쓰는 걸레짝으로 만들어서 이제 메타를 막 변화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특성으로 장난질을 해가지고 아무나 다 쓸 수 있는 걸, 그러면은 뭐 템 차이니 뭐니 이런 건 얘기도 안 나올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변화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자, 너무 조금씩 바꿔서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어, 클리브 건방진이었어요. 아! 이거 언젠가 기회가 옵니다. 그렇지. 계속해서 다이무스를 주면서 이제 이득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만들면 되거든요. 이제 마지막에 커다란 한 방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편은 들어오고 싶어 근질근질 할 것이요. 지금이야! 마틴이 밟았으니까 두벅이 녀석 죽어버려! <laughs> 아, 보세요. 언젠가 오죠? 아, 겁나 잘했어. 웨슬리는 할 거 다 했습니다. 웨슬리 혼자서 사 인분 했죠? 이게 원래 사람들이 이게 그 뭐야, 지는 판을 봐야 돼요. 이게 캐릭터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은 유튜브 가서 찾아봐가지고 와씨 겁나 잘한다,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러지 마세요. 그런 거 보지 마세요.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좀 유튜브 영상을 좀 돌려보니까 내가 보고 있는 캐릭터의 타워가 남아있다. 끄세요. 어차피 이기는 판이야. 뭘 해도 이겨. 저처럼 이렇게 철저하게 망하는 판을 보세요. 그렇게 철저하게 망하고 있는데 캐릭터가 뭘 하는지 보세요. <laughs> 근데 그 도대체 그 특성들의 공격력 플러스 오, 이거 뭐예요? 오, 오 뭐야 오. 아니 애들 공격력이 사백이 넘어가는데 오가 뭐야? 왜 있는 거야 그런 건? 플러스 오, 팔, <laughs> 일 퍼센트도 아니야. 백인의 사이펀이 삼십인의 사이펀이 이런 거 할 게 아니고 그 뭐야 특성에다 장난질 장난질 쳐야 된다니까요? 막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방어력 이십 퍼센트 감소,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런 거에서 캐릭터가 좀 이상하게 만들어줘야 돼. 아, 나 왜 안 일어나냐? 까마귀! 건방져, 건방져. 아, 뭔 딜이야! <laughs> 웨슬리 특 건방짐. 지뢰 쿨감링 쓸만하냐고요? 별로요. 지뢰가 엘리처럼, 엘리 궁처럼 쓰면은 써도 쿨 타임이 계속 돌면은 몰라요. 근데 웨슬리는 이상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뢰가 쓰면은 쿨 타임이 갑자기 초기화 돼가지고 제가 원딜 견제는 제가 해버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척하면서 이 이 공성이나 하는 거죠. 히히. 타워 내 거야. 아, 아주 완벽하군요. 저희의 작전이 잘 맞아 떨어지고 있죠. 지뢰 화상딜이 왜 바보 같냐면은 지가 눕혀가지고 일어날 때 지 화상 그 도트딜 시간을 다 버려요. 그래서 아마 두 틱, 세 틱을 말아먹을걸요? 자기 혼자서. 지뢰 이게 속박이었어야 돼요. 맞으면 묶여가지고 허! 움직일 수가 없어. 곰덫이었어야 돼. 야, 그거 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없는 거보다 좋지 않냐고요? 없는 거보다 좋죠. 근데 사실 있었던 거거든요. 원래 있었던 건데 뺏어간 다음에 반만 돌려줬어요. 굳은 의지 같아요. 우리는 패치를 잘못한 게 아니다. 웨슬리에 대해서도 충분히 알고 있으며 너희들이 틀렸다. 근데 자꾸 찡찡대니까 반만 돌려준다. 와 같은 그런 오늘의, 오늘의 수리수리 외수리는 요렇게 될 것입니다. 수리수리 외수리는 안 죽는 게 중요하죠. 근데 수리수리 외수리가 또 치명타가 애매합니다. 태세 전환이요. <laughs> 이거 여러분들 이거 두 명이나 있어야 되는 거 알아요? 태! 근딜 특성을 좀 알아봤는데 이 추적자의 발걸음 있잖아요. 이거 공격력이 이제 오 퍼센트에서 팔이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무조건 첫 번째에 써라. 이 특성들이 자, 애초에 이 특성들 자체가 다 애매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종류의 특성들이 다 이런 거 보호방벽 이런 거 말고는요 전부 애매해. 이 보호방벽도 사실 애매하죠. 어, 쓸 수 있는, 쓸 수 있는 캐릭터가 한정적이니까. 시드니 이런 거밖에 더 있어요. 시드니 아닌 애가 끼면 손해죠. 뭔가 선봉장 이런 거 비율은 엉망진창이지만 이런 거 말고는 나머지는 다 플러스 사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최대 방어력 육 퍼센트, 회피 팔 퍼센트 어디다 갖다 붙입니까? 그래서 캐릭터가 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거 가지고 다 원탭이 날 거였으면 안 껴도 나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뭐 돈이나 끼세요. 돈이나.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추적자의 발걸음 이거 어떻게 바꾸면 돼요? 이동속도 뭐 백삼십오, 공격력 팔이 아니고 뭐 한 뭐 사오십 이렇게 붙여놔. 그 다음에 뭐 demerit 해가지고 뭐 체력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놓으면 되잖아. 에, 그럼 그런 거 해야지. 그런 걸 해야 뭐 그, 그리고서는 이제 캐릭터를 만지지 말고 이제 특성으로 장난을 치는 거죠. 이 밸런스 패치는 다 특성으로 하는 거지. 솔직히 이거 다 뜯어 고쳐가지고 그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사이퍼즈 했던 사람들 엔간해서 한번 돌아와서 찍먹은 해본다. 이거 <laughs> 이거 나머지 특성들 있잖아요. 애매하기 그지없어요. 다. <laughs> 전부 다 애매하기 그지없어. 이거 그냥 계속 골라보다가요. 아, 결국엔 이거로 돌아오더라고요. 이거 추적자의 발걸음. 아유, 그럼 결국 뭐예요? 상시 적응 받는 거 이런 거밖에 못 끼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초극공 수리수리 외수리를 하겠습니다. 그거 잘하면 돼요. 케이디에이 관리. 지뢰 범위 늘어나서 나름 좋은데 기폭 시간 개똥이라서 몰라도 안 밟아요. 지뢰 범위 늘어난 거 체감, 지뢰 범위 늘어난 거 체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이게 체감이 된다고요? 웨슬리는 상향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상향이 아니에요. <laughs> 구걸에서 받은 겁니다. 뭘 뺏긴 걸 구걸에서 조금 돌려받았습니다. 돌려받았어요. 와, 뭐야? 타라 유령이야? 첫 판부터 뭐야? 손 유니크까지 하면 범위 이백십사예요. 얘 사양 먹기 전에 이백십이었어요. 그때는 손에 이 인추댐 십 퍼센트 박을 수 있었어요. 메자이 때문에 웨슬리 픽이 많아졌다고요? 웨슬리, 근데 웨슬리 픽은 원래 많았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박아놓으면 이게 하나로 안 막혀요. <laughs> 여긴 너무 넓어서 안 막히겠다 이거.
총알이 발사가 안 됐습니다. 사실 웨슬리는 선딜이 없는 척하고 있는데 삼에서 사 프레임 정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굉장히 날카롭고 타이밍을 잘 맞추는 손이 좋은 유저다 라면 어, 웨슬리를 한다면 손해를 봅니다. 잘하면 손해보는 게임. S 신발이요. S 신발 잠깐 사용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웨슬리가 또 이동속도, 총 쏠 때 이동속도가 하향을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하향 덩어리죠? 어! 어, 나 죽는 줄 알았네. 이거 데미지 판정이 있어가지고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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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S 모자 안 쓰냐고요? S 모자 쓰고 싶은데 이 그 양심이 뭐야 전지 이거. 오, 이 전지들 완전 쓸모가 일도 없는데요? 옛날에는 꽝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메자이 풀 스택 체감 어떠냐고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냥 사실 이기고 있는 팀이어가지고 별로 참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진짜로 졌잖아. 지뢰 사양 체감 전혀 안 됩니다. 지뢰는 그냥 지뢰예요. 어, 티셔, 티셔 딜이 원래 저렇게 잘 나와요? 내가 봤던 티셔츠들은 다 안 저렇던데? 뭐야, 공성 왜 이렇게 잘 돼? 얘들아 가서 공성해봐라. 어이, 뭐야, 분열창도 날려? 아, 수자 좀 잡아. <laughs> 웨슬리는 새하얀 빛을 보며 그만 눈을 감았다. 아, 티샤가 저렇게 잘 되는구나. 딜이. 파일럿이 이상한 거였구나. 지금까지 웨슬리한 평, 지뢰 체감 전혀 안 돼요. 지뢰가 뭐 십오 늘어나봐야 뭐 지뢰죠 뭐. 특성 체감 전혀 안 돼요. 솔직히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특성들 다 없앴으면 좋겠어. 그냥 없앨, 없앨 거면 없애고 있을 거면 좀 극단적이었으면 좋겠어. 이게 여러분들 저게 특성이 끼면 바로 성능이 다 발휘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모든 특성을 전부 받고 있을 때 데미지 증가가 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이거 뭐야? 결국에는 이기는 팀만 이기는 거예요. 이게 특성 때문에. 특성 때문에 캐릭터가 막 변해가지고 어떻게 쓸 수 있는 방향이 막 그 설계가 되고 뭐 전혀 생기지 않죠. 이 게임에서 특성 중에 제일 좋은 건 삼백육십. 돈. 돈이 제일 커요. 링이 두 개나 더 나오거든. 그러면 뭐예요? 초반에 스킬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죠. 사기잖아. <laughs> 저거 끼세요 저거. 진짜 특성을 재미없게 만든다. 선봉장 특성에 진짜 반만이라도 따라갔어도 이게 없던 게 생기거나 뭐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아, 지, trooper도 해체하는 지뢰를 이거를 상향을 잘 시켰다고? 근데 이거나 잡아주는 게 좋겠군요. 아, 이거 trooper 왜 이래? Trooper, trooper 왜 씨 땅에서 말랑거려 이거. 아! <laughs> 야, 이게 죽었는데 이게 어떻게 써졌냐? 써졌으면 체력이 차야지. 아, 지뢰 또 해체하는 거 봐라, 얘 좀 봐라. 웨슬리라서 체감이 안 된 걸지도 모르겠는데 치명타는 좀 체감. 아, 근데 오늘 이기는 판이 좀 많았어가지고 비등비등한 판은 딱히 있긴 있었는데 탱커가 좀 잘 잡혔다 이런 거는 아니다. 회피 떴겠지? 회피 뜬 걸 막아준 거겠지? 메자이 스택이? 그렇겠지?